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약간 추상적으로 제목을 잡았는데요. 칠월, 팔월, 구월 아주 큰 놈들이 옵니다. 근데 이건 뭐 개인적인 견해지만 자산시장에 있는 많은 전문가들 또한 어, 오고 있다라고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그런 테마에 대해서, 그런 주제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적어도 이천이십 년 이후로 최대의 암호화폐 시장의 격변이 일어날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물론 미국은 현재 스태그플레이션이고 곧 대공황의 입구다라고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좀 소수긴 하지만 있습니다. 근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올해 일, 이월에는 그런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좀 소수가 되긴 하지만 그런 분들도 이 시장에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입장들이 있는 건데 저는 어 이번 칠월, 구월을 포함한 하반기에 최소한 이천이십 년 이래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격변이랄까 폭발이 일어날 것 같다라고 하는 견해에 저 또한 동의합니다. 어, 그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왜 대격변이 하반기에 일어난다고 생각하는지 그 객관적인 근거들, 기술적 분석의 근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되도록 쉽게, 시간은 좀 부족하긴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어떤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나 또한 주요하게는 시바이누에 대한 투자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요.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제가 체크해 보니까 아직도 투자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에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좀 쉬쉬하는 면이 있었어요. 뭐 미국에서는 이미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부터 이 미국 국채의 상당 부분이 이천이십오 년에 만기 도래한다. 그래서 잘못하면 미국 정부가 디폴트 된다라는 얘기를 공공연하게 했고요. 실제로 트럼프도, 트럼프 행정부도, 또 트럼프 이 재정 관련된 요 스태프들도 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위기의식을 가졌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도지부 있지 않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있었던 그 이유가 이 정도로 돈을 쥐어짜지 않으면 미국 정부가 잘못하면 디폴트 된다라고 하는 위기감이 실제로 있었어요. 미국 국채는 지금 현재 삼십팔 조입니다. 삼십팔 조가 조 원이 아니고 삼십팔 조 달러예요. 그래서 연 부담 이자만 한국 돈으로 천조가 넘는데 약 천이백 조, 천사백 조 사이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그러니까 연 부담해야 될 이자만요.
이 미국의 국방비가 천조가 넘다 그래서 천조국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미 국방비를 초월한 지는 오래되었고 이게 대략 미 정부 일 년 예산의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이자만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그런 말을 했었죠. 미국 국채 문제는 미국의 문제이긴 하지만 해결은 전 지구적으로 해야 된다. 왜? 미국 달러, 전 세계의 달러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국이 이렇게 희생을 해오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제 더 이상 희생할 수 없는 막바지까지 왔으니 이 문제는 미국 문제이지만 결국에는 전 지구적인 자본주의 문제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명분으로 지금 관세 전쟁하는 거고 이런 거지 않습니까? 여기 제가 써놓은 것처럼 관세 전쟁의 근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무역 수지를 개선하려고 했던 거고, 그 다음에 브레튼 우즈 체제를 해체하겠다라고 하는 것의 근거가 됐어요. 브레튼 우즈가 뭡니까? 전 세계 거래는 달러로 하고 국내적 거래는 자국 화폐로 하는 그런 시스템이 브레튼 우즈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깨겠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못 버티겠다. 그래서 공공연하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는 브레튼 우즈 해체시키고 전 지구를 달러와 dollarization 하겠다. 다 달러만 쓰게 하겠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환율 조작하지 마. 뭐 이런 것에 근거가 됐던 게 사실은 미국 국채 만기 도래 위기였습니다. 사실 그도 그럴 것이 실제로 자료를 보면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만기가 도래하는 미국 국채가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집중돼 있었어요. 요거 한번 표를 같이 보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여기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만기되는 미국채 만기가 이렇게 몰려 있어요. 무려 이천이십오 년에만 구 점 이조입니다. 구 점 이조. 여러분 구 점 이조 원이 아니고 아시죠? 구 점 이조 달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육 년대도 많지만 그래도 주는 거죠. 한 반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 년도에 줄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십칠 년에 무려 십삼 점 구조 달러. 그러니까 총 미 국채 발행량의 삼십팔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게 몰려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구조 달러가 이천이십오 년에 몰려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나 트럼프가 엄살 부린 게 아니에요. 진짜 미국의, 미국 정부 예산이 디폴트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위기가 왔던 건 사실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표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미 재무부 증권 만기상환 규모를 보면, 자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만기 도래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그러니까 매달 매달 이자를 내야 되거든요. 오월, 유월 보십시오. 딱 유월까지가 거의 육, 칠, 육십 퍼센트예요. 몰려 있어요. 일월부터 유월 중에 갚아야 됐던 거예요. 상환해야 됐던. 근데 요 고비를 미국이 넘긴 겁니다. 어쨌든 이제 좀 숨을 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국채와 관련된 거는 이제 원래 트럼프 행정부가 가지고 있는 계획들, 그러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통해서 이제는 국가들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만큼 미국 국채를 사주잖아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 채무 문제를 이제 해결하죠. 왜? 다 사주니까. 안 사주니까 문제였는데 중국이나 뭐 독일도 안 사주고 이제 뭐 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앉아서 사, 오 퍼센트 이자를 먹는 그 금융 사업을 하면서 그럼 미국 국채를 사주게 돼 있으니 한숨 돌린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시장의 시장 분석을 함에 있어서 봐야 될 또 하나의 지표는 나스닥 선물 지수와 금 선물 지수랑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암호화폐 시장의 지수가 동조화돼요. 금 선물 지수, 그 다음에 아, 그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지수랑 비교를 해보면 특히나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는 동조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보십시오. 관세 전쟁 시작되고 트럼프에 의해서 거시경제가 박살이 날 땐 사월 같은 경우에 나스닥이 급락을 했어요. 하지만 보십시오. 이후에 반등을 하더니 지금 유월 들어서 막 반등하고 있어요. 예, 나스닥 지수가. 여러분들 이런 거 표 뭐 보시면 충분히 확인하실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암호화폐 시장도 반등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특히 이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는 비상시 말고요. 뭐 경제적으로 어렵다든지, 뭐 거시경제가 망가졌다든지, 공황이 왔다든지, 경기 침체가 너무 심하다든지 이럴 경우보다는 평상시에 동조화 현상이 심해요. 따라서 이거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도 기관 투자자가 인입됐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효과예요. 그러니까 나스닥 지수랑 비슷하게 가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의 자산 시장에서의 패턴, 행동 패턴, 결정 패턴에 암호화폐 시장도 이제 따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봐야 될 거는 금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예요. 전쟁이 일어난다거나 경기가 안 좋다거나 이럴 경우에, 그리고 뭐 달러, 달러의 가치가 너무 급락한다든지, 달러 자산, 달러 표식 자산이 신뢰가 많이 무너진다든지 이런 비상시에는 비트코인이 나스닥보다는 오히려 금을 따라가는 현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가 평상시에는 나스닥을 따라가고 비상시에는 뭐 금을 따라가더라. 이런 게 지난 몇 년 동안의 하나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비트코인의 이중성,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 시장의 이중성을 보여줘. 한편으로 금만큼은 아니지만 비상시에는 달러 자산을 대체하는 디지털 금으로서의 역할도 일부 하더라. 그리고 일상시에는 나스닥과 같은 일반적인 자산 성격의 역할을 하더라. 그래서 보면은 재미난 게 올해 와서 사월, 오월 초 중순까지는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이 금이랑 동조화했었어요. 이제 유월 초순, 중순 넘어가면서는 나스닥 동조화가 강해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 강해질 전망이에요. 저도 그런 견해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을 위시로 한 암호화폐가 이제는 금이 아니라 나스닥을 따라갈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는 점, 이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들이 꼭 같이 봐야 되는 게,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를 전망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으로 봐야 되는 게, 비트코인을 위시로 한 암호화폐는 달러 인덱스랑 반대로 움직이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특히 트럼프 취임 후에 지속적으로 달러 인덱스는 우하향했거든요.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트럼프 취임 때는 막 백십, 백십오까지 갔었어요, 지수가. 근데 지금 현재는 구십육까지 떨어져 있어요. 그만큼 달러 가치가 하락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금과 비트코인이 대부분 달러 인덱스와 반대로 움직여요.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이 암호화폐가 금만큼은 아니지만 대안 자산의 성격을 일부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트럼프나 트럼프 행정부는 적어도 재임 중에 약달러 정책을 기조를 유지할 거예요. 그렇죠? 성공 여부는 떠나서 무역 수지를 개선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특히 아시아 시장이나 몇 개 나라들 찍었죠. 이것들이 환율 조작을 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원화를 일부러 약하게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을 많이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덮어 씌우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약달러 정책을 통해서 저는 성공할 거라 보지 않는데 제조업을 부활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은 약달러 정책적 기조를 최소한 버리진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 얘기는 뭐예요? 비트코인을 위시로 한 암호화폐가 약달러 정책에서 이득을 볼 거예요. 강달러 때보다는 분명히 이득을 볼 겁니다. 적어도 이것이 트럼프 재임 중에 계속될 것이다 하는 부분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약달러가 하나의 기회인데다가 여기다 플러스 알파 되는 게 나스닥 상승시 더 상승한다라고 보는 사람이 많아요. 지금까지 사월, 오월까지 어느 정도 암호화폐 시장과 같이 왔던 이 금이 이제 나스닥 지수가 상승하면서 금과 비트코인을 위시로 암호화폐가 이제 떨어지겠죠. 사, 오월에는 같이 움직였는데 이제 떨어질 거예요. 저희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사실 저도 이미 지원금을 처음에 받았습니다. 초기에 받았고 앞으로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이 임자고요. 잠깐 영상 내리고 이 지원금 참여 꼭 해보시고 말씀드린 대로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야 될 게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결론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확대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요, 팬데믹 기간 동안 급격한 통화량의 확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주식이나 암호화폐나 부동산 시장이 각 국가에서 폭등을 했었죠. 그 다음에 요때 너무 폭등을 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천이 년도 중반부터 이천삼 년도 이 엠투 통화량이 많이 줄었었습니다. 그렇죠. 거품을 제거해야 되니까 다 각 국가가 통화량을 줄였었죠. 그런데 이제 이천사 년부터 기지개를 켜더니 오 년에는 천구백사십삼 년 이후 거의 팔십 년 만에 급격한 통화량의 증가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약 십조 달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지금 일월부터 지금 유월 한 중순까지 약 십조 달러 정도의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확대됐습니다. 이거는 천구백사십삼 년 이후로 최고치예요. 최고 규모로 확대가 된 거예요, 통화량이. 지금 피부로 아직은 못 느끼시는데 이제 점점 폭발할 수 있는 그 시점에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너무나 많이 돈이 풀렸습니다, 지금. 예. 근데 아시겠지만 이 비트코인을 위시로 한 암호화폐 시장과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시차를 두고 동조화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 중순까지 다섯 달 반 동안 무려 십조 달러가 풀렸다. 엄청난 돈이 풀렸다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 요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제가 이런 표현은 그러지만 거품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그 거품은 통화량이 아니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Fed 점도표를 분석을 해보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뭐 주식 투자를 하시거나 암호화폐 투자를 하시거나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꼭 봐야 돼요. 한 달에 한두 번은 보셔야 돼요. 이번 유월에 준 여기에 일단은 요걸로 결정됐어요. 사 점 이오, 사 점 오공 요걸로 해서 동결이 됐죠. 근데 요때 요 열아홉 명이 자기 입장을 밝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딱 중간값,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중간값이 요 검은색이거든요. 이 검은색이 중요해요. 근데 이 검은색이 삼 점 칠오에서 사 점 영까지 갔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금리 인하가 한 번, 두 번 필요하다는 의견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점도표 이걸 보면 아, 연내에 금리 인하 두 번을 하겠구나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아까 점도표를 보면 내년까지도 계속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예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습니까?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는 거는 예, 계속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다가 기름을 붓는 거죠. 더 유동성이 폭발하는 거죠. 그럼 이런 것들이 다 어디에 달라붙습니까? 사람들 호주머니에 들어가요? 그렇지 않아요. 주식시장에 붙고 암호화폐 시장에 붙고 또 일부는 나라나 지역에 따라서 다르지만 또 부동산에도 붙고, 그러면서 이것이 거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것이 거품이 점점 가다가 나중에 이제 폭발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시경제상의 자산 투자 시장의 미래를 전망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을 지금 살펴봤어요. 그랬을 때 우리의 알트코인 시장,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시장이 온다라고 하는 시그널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거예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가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어느 정도냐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차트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육십삼에서 육십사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변동을 하면서 계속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그전에는 사십 대까지 내려갔었어요. 이것이 어디까지 가야 되겠어요? 최고점 칠십 점 전후.
즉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에 비트코인 dominance 지수가 최고점 칠십 점에 도달한 다음에는 하락을 합니다. 당연히. 이건 이제 이더리움 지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알트코인 시장을 대표하는 이더리움 지수는 비트코인 dominance 지수가 하락을 하면서 동시에 이더리움 지수는 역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요. 바로 이때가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때, 그때가 바로 알트코인 시장의 불장이 시작됐다라고 봅니다. 항상 그래왔어요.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이 내용 정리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어, 매수 매도 전략 같은 거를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짤 수 있는 거죠. 저를 비롯해서 꽤 무시할 수 없는 많은 뭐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들이나 전문가들이 칠월 혹은 구월에 불장이 오기 시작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쭉 얘기를 해온 겁니다. 기술적 지수, 자산 지수들, 그 다음에 거시 지수들, 이런 것들을 해온 거예요. 자, 뭐냐? 아까 그 내용들을 상기하시면서 기억하시면서 이 내용들은 들어주세요. 첫째, 트럼프 리스크는 충분히 시장에 반영되었다라는 겁니다. 상호관세 또 나온다? 어느 정도 다 반영이 됐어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위기를 넘겼다고 유월 달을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를 올해 두 번 하고 내년에 두 번 하고 이렇게 장기화 되느냐, 아니면 올해 두 번 하고 멈출 거냐, 요 변수만 남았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금리 인하는 된다. 즉 자산시장은 하반기에 폭등할 것이다. 불장은 물론 전체적인 암호화폐 불장도 있지만 제가 지금 집중적으로 말씀드린 건 알트코인의 불장입니다. 예를 들면 엑스알피나 파이코인이 포함되어 있는 알트코인의 불장이 칠월 내지 구월 사이에 온다라고 하는 거를 지금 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급격한 엠투 통화량의 증대가 지속되고 있다. 그 다음에 유월 중순 이후에도 지속되고 있다는 부분. 절대 멈추지 않고 있어요. 육 개월 동안 십 조였으니까 기계적으로 따지면 올해 이십 조 달러가 풀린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십 조 달러가 풀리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 그 난리가 났던 팬데믹 때도요, 연평균 삼, 사조 달러가 풀렸어요. 근데 제가 다시 강조할게요. 올해 지금 육 개월 동안 십조 달러 풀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거품이, 아니 그러니까 나쁜 의미의 거품이고요. 좋은 의미의 자산 폭등의 에너지들이 모아지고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점도표를 통해서 본 것처럼 빠르면 칠월 혹은 늦어도 구월에 일 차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자, 그 다음에 이 차 인하 가능성은 아시는 것처럼 일월, 십이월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예, 지금 파이코인, 엑스알피도 그렇고 팔면 안 될 때예요. 지금은 오히려 여유 있으시면 추가 매수 하실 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지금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가격은 몇 년 안에 잘못하면 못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아주 좋은 희소식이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지배력 지수가 최대치에 다가가고 있다는 거. 그 얘기는 뭐다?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거고, 그러니까 이더리움 지수가 오히려 골든 크로스로 지수상 치고 나갈 것이다. 그때가 바로 알트코인 불장이다라고 하는 거. 근데 그게 눈앞에 와 있다는 거. 지금 육십사, 육십오 막 이러고 있어요. 한 칠십을 예상 최대치라고 봤을 때 눈앞에 있습니다. 그냥 이 상황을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지나가기에는 너무도 많은 돈과 유동성이 풀렸어요. 이거는 다시 걷어들일 수도 없고 회수가 안 됩니다. 해결이 안 돼요. 뭐로만 해결돼요. 거품이 폭발할 거고요. 폭등을 할 거고, 좋게 얘기하면 에너지가 분출될 거예요. 활화산처럼. 그게 언제냐? 시작을 빨리 한다면 칠월부터 시작될 거고 늦어도 구월부터는 시작될 것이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에 또 이 차 인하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인데 이때 이제 더 커지겠죠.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으니까 이 타이밍, 예, 놓치지 마시고 오래간만에 맞는 호기다. 아주 좋은 시기다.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럴 때 시바이누의 투자 전략 뻔하지 않습니까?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아직 알트 시장에 시간 오지 않았다. 근데 눈앞에 와 있다. 비트코인이 지배력이 칠십 대 찍을 때, 찍고 내려올 때 가능하다. 단 변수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변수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말씀드린 대로 하반기에 폭발이 예상된다. 그래서 시바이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유하고 가능하다면 여유가 있다면 확대 매수하세요. 그래서 빠르면 칠월, 느리면 구월부터 해서 최소한 내년 상반기까지도 아니라 해도 십이월까지 하반기 폭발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거 염두에 두시고요. 시바이누에 그냥 버리기에는 커뮤니티가 너무 커요. 너무 크기 때문에 각 블록체인들, 그러니까 블록체인형 암호화폐들이 자기 블록체인에 올려서 생태계를 풍부하게 하는 그런 실사용 암호화폐로 쓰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령 제이피모건이랑 요 그 뉴욕 월가에 있는 애들이 뉴욕 월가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블록체인이 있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그 블록체인 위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이렇게 돌리겠습니까? 이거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가스비나 수수료나 그다음에 거버넌스 비용이나 이런 거를 지불할 수 있는 다양한 소매형 암호화폐들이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다음에 또 여기에 DeFi 여러 가지 staking하고 투자하고 대출하고 뭐, 어, 저축도 하고 이런 금융활동, 그러니까 탈중앙화 금융활동을 하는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갖고 어떻게 해요? 여러 가지 이런, 어, 암호화폐들이 필요하다고. 이럴 때 지네들 블록체인의 생태계를 필요로 해서 이러한 식의 커뮤니티가 많은 이 암호화폐만 초빙을 해오면 몇백만 명 블록체인 내에서 소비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들이 귀해진다고요. 그런 데 있어서 지금 시바이누 일단은 압도적이에요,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거의 모든 블록체인들이 서로 자신의 블록체인 생태계에 늘려고 서로 싸울 만한 그런 몇 안 되는 소매형, 실거래형 암호화폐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건 팩트예요. 여러분들 좀 자신감을 가지고 시바이누 보유 유지하시고 여유가 있으시면 확대 매수하면서 요 시기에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준비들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전략에 큰 밑그림이 그려졌다면 전술적으로 시바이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밈코인은 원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내에서 소문과 활동이 활발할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또 구글 트렌드에서 이 검색어량이 많아지면 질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구글 트렌드에서 검색 일 위 하면 반드시 뜬다. 대박 난다. 밈코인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 스토리, 에이아이 내러티브, 에이아이 서사와 함께 원래 있던 밈 문화 사이의 교착점, 그 시장에서 가장 핫한 두 트렌드가 만나는 곳에 시바이누가 위치해 있다는 거죠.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사람들도 한번 사볼까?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근데 이상하게, 아, 이상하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제가 뭐 시바이누부터 페페부터 이제 여러 가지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의 한 왔다 갔다 하지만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밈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다른 밈코인이랑 진짜 다르게 이 시바이누 등장 초기에 보통들 보여주잖아요. Pump and dumping 한 번 그러고 대부분이 구십구 퍼센트가 그 다음에 거의 사라지는, 예, 영이 됩니다. 영. 아니면 정말 몇 년간 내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시바이누 참 아는 사람은 아는데 고마운 게 다른 밈코인처럼 처음에 역사적 폭등을 보여줬지만 그 이후에도 네 번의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런 밈코인이 이렇게 많은지. 저는 그중에서 세 번의 수익을 봤고요. 사실 뭐 tracker 도움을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시바이누 아니었으면 뭐 tracker 들면 뭐합니까? 움직이질 않는데. 예. 그래서 아, 시바이누 어떤 지속력, 이 변동성의 지속력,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이 시바이누가 갖고 있는 그 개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좀, 어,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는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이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단기로 하든 아니면 쭉 들고 가는 장기 투자자든 분명히 이젠 이 시바이누 주목할 만한 밈코인에 틀림없어요. 그리고 보기 드물게 폭등이 자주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거 꼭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시바이누 코인 무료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파이코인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사실 저도 이미 지원금을 처음에 받았습니다. 초기에 받았고 앞으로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이 임자고요. 잠깐 영상 내리고 이 지원금 참여 꼭 해보시고 말씀드린 대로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